안녕하세요. 그렇지, 얘기했다 그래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나, 나도 이런다.
어.
아, 내 집에서 짝대기 저 차에 있는데 또 공주크 해주니까 공주크 그러니까 할 게 없네.
<laughs> 아니 이거 이거
응. 오셨어. 근데 조팔자님 팔촌 동생 닮았네. 팔, 누가고?
<laughs> 나하고? 아니 어제 내가 제가 진짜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? 저희가 어제 그 얘기해도 되지? 아 얘기해도 된다 이거.
어.
저희가 어제 사실 공연을 끝내놓고 장승마을이라는 그 마곡사에 있는 그 커피숍에 팥빙수를 한 그릇 먹으러 갔는데 거기에 그 지금 현재 그 운영하시는 운영자님, 다 품바님 운영자님이 계시더라고요. 잘 나가시는 운영자님이 그렇지 오셔가지고 갑자기 저보더니 어 조팔자님 어서오세요.
어.
<laughs> 저보고 딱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 저 조팔자 아닌데요 그랬더니 아이고 아이고 맞다, 가까이서 보니까 나공주님이시다. 나공주님 이랬다 이거.
얘하고 나하고 똑같이 보더라, 그런데?
아 진짜 아니 솔직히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좀 말씀 좀 해봐요. 누가 진짜 이 얼굴하고 저 얼굴하고 어떻게 같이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? 제가 어디 봐서 조팔자 같이 생겼어요? 조팔자보다는 조금 퀄리티가 있다 아이가?
아니, 인물이 딸리지, 그 대신.
<laughs> 그렇구나.
어, 그렇지.
어.
내가 왜 나왔냐면, 공주야.
음.
저 땡벌 노래가 신청이 들어왔어.
땡벌?
어.
나는 한 번만 들어왔는데 한 번만부터 하고 땡벌이다. 마, <laughs> 맞지?
네.
아이고 착하다.
그래. 진짜 폐질 수도 없고 내가 진짜 나이만 몇 살 안 나면 내가 날라차게 봐버리는데, 그치 언니?
<laughs>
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뭘 안 돼. 본래 애들은 컴 맞으면서 크는 거야.
아니 나 여태 솔직히 품바 지금 십이 년 하면서 선배님들한테 많이 쥐뜯기고 갈세당하고 무시당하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팔자 선배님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
응.
대물림을 하고 싶어요?
어, 근데 유일하게 여자 각설주의 개기는 거는 너밖에 없다.
감사해요.
너 그러다 다음에 존나 맞는다, 나한테.
<laughs> 안 걸리게 잘해야지.
<laughs>
<laughs>
그래, 너, 너부터 노래라. 왜 그러냐면, 지금 이제, 어, 오전이죠. 식사하시고 나오시기 때문에 손님들이, 어, 지금 이제 공주 혼자 하려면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같이 놀아주려고.
아 괜찮은데 이따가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괜찮아. 어차피 나 이거 하고 안 할 거니까.
아 그렇구나.
<laughs> 이렇게 시간이 되면 이렇게 머리가 똑똑해야 돼요.
그렇구나. 같이 묻어가는구나. 응.
손님 올 때 그렇게 자꾸 힘들게 하지 마요.
맞아.
눈치 봐가면서 해야지.
천천히 하면 되지.
그죠? 응.
어, 여기 이따가 닐리리품바님 나오실 때 팬분들 오셔갖고 많은 응원 해주시고 저희는 핸드폰하고 놀게요. 카메라 두 대 가지고.
그래. 그래서 언니가 일찍 나왔어. 왜 그러냐면, 아, 나중에 일일이 또 옆 팬들 오시면 우리 할 시간이 없잖아.
잘했어.
우리도 해야 되는데 눈치 보이잖아. 일 안 하면.
그러니까 아.
그래. 난 잔당을 잘 돌아가는 것 같아.
아니 무슨 단장님이 꼬라지가 더러워가지고 뭐 장구 안 치면 장구 안 친다, 북 안 치면 북 안 친다, 밥 안 준다고 협박하고.
어. 그래?
어.
근데 왜 단장 치는 왜 안 치는데?
몰라 지금 하루 종일 처먹고 놀고만 있더라.
오늘부터 일하고 그만둬요.
<laughs>
잘했지? <laughs> 그럼 우리 세 명만 하면 된다. 아이, 어?
야, 아, 거기서 안 들린다고?
아, 안 들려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그러니까 귀가 어두워서 잘.
<laughs> 우리, 우리가 바보짓 하고 있는 거네. <laughs> 야.
아, 진짜 팩트 있게 한 방 먹었어야 되는데, 그치?
야, 자, 너부터 너, 근데 노래는 언제 해? 빨리 해.
아, 해야 되는데 언니 자꾸 말 시키지 마라 그러니까. 저리로 가봐. 자, 아무튼 유튜버.
조용히 해라.
오, 내 팬 아이가 봤나? 우리 팬분들이 다.
이런 김종만 같은 새끼가 오늘 안 오고 왔다. 우리 팬이 와야 되는데.
<laughs>
그럼 언니 킥수도 못다. 우리, 우리 종만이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데.
맞아, 맞아.
어, 포스 있잖아.
아, 우리 김종만이 오빠도 왔으면 좋겠다. 어제 왔는데 아주 여기 분위기가 확 살더라.
그러면 저 장손이가 딱 올리겠는데, 그치?
그러니까 아니야. 우리 장선이가 아깝지.
<laughs> 아니, 아니, 말로.
아, 말로.
어, 정말 웃길 거야. 둘이 해놓으면 둘이 싸우라고 붙이고 우리 노는 거야.
그래.
어, 노래해.
우리 밴드 팬분들이 좀 기가 세다.
무슨가 우리는 밸런스 맞춘다고 입은 건데.
진짜. 아니, 이렇게 퀄리티가 어, 명품 같은 공주, 공주들 봤나? <laughs>
뭘 해도 촌스럽고.
아니, 우리가 품박에 알아주는 미녀들인데 왜 시청자분들 우리 미녀를 못 알아줄까?
미인이 아니고 우리 자칭 우리끼리 미인이라지 다른 사람도 인정을 안 해주더라고.
그래?
어.
아니, 미인 같지 않아요? 그쵸, 미. <laughs> 나공주만 미인 같고 언니는 개벽다구 같이 생겼대.
개빠뜨고 이래 구, 굵은 거 봤냐?
<laughs>
언니 그런 소리 안 했다고만은. 난 따로 너 혼자 치는 걸로.
아니. 아, 진짜 한번 도와줘요.
그래, 뭘, 뭘, 뭘 칠 건데?
우리 그거 해야 될 거 아이가? 초련하고 그거 해야 될 거 아이가?
그 어제 보, 그 사람 많을 때 해야지.
아, 사람 많을 때 이게 연습만이 살 길이다. 노력만이 살 길이다.
아니, 나는 너무 잘해서 연습 안 해도 돼.
아!
너나 연습해라. 뭐, 북연습 한다더니 뭐 이렇게 예쁘나. 한, 그때 엄청 한 달 전에 와가지고 자기 북연습 한다면서 그러더라. 해라고 내가 연습실 빌려줬지. 십 분 하고 그 후로 연락이 없어.
<laughs> 어, 연습만이 살 길이고 노력만이 살 길이다.
근데 연습이 살 길이야? 그래, 하자.
제가 어.
근데 솔직히 미인이라 하신 분들은 눈알을 빼가지고 씻어서 다시 박아야 돼.
<laughs> 아, 어떻게 식었어,
그건 아니잖아. 식염수로 빡빡.
아, 좀 그런 소리 좀 하면 진짜 무섭게.
그럼 똥 얘기해?
어, 똥 얘기가 차라리 낫다. 어떻게 눈알을 뺐다가 식염수를 씻어서 다시 넣냐.
<laughs>
아이고, 진짜. 살벌한 얘기 좀 하지 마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됐어요, 이제? 아, 조금만 기다려볼까요?
예, 좀, 아주, 저 장구 준비해야지.
아, 장구 준비해야 돼요, 저희는. 어.
음악만 맞추면 뭐하냐.
그래. 확실하게 보여드려야지. 우린 또 화끈한 역을 품받을 아이가. 응. 이왕 보여드릴 때는 여기 계신 분은 두 분이 계시든 한 분이 계시든 세 분이 계시든 스트레스만 풀고 가면 난 더할 나위가 없다. 응, 웃으면서 살아야지. 웃고 살아도 시간이 부족한 세상인데 서로 헐뜯고 싸우고 때리고, 응? 그렇게 사는 세상이 시간이 안 아깝나? 난 그렇게 아깝다 생각해.
그래.
응. 그래서 팔자뿐만 우린 싸우지 말자.
그래, 오늘까지만 싸우고 내일부터 착하게 살자.
그래. <laughs> 그래.
미녀와 야수라 그러네. 니하고 나하고.
누가? 그럼 언니가 야수고 내가 미녀겠네.
그 미, 야, 야수가 예쁜 거야?
<laughs> 어, 야수가 엄청 이쁜 거야.
그래?
어.
그럼 내가 야수할게. 너 미녀 해.
<laughs> 그래.
그래.
어, 팔자님 무습대 우리 윤윤맘님께서. 어. 자, 서울여인님 어서오세요.
무서운데 칠하라도 나한테 돈 주냐?
공주님은 미인, 별사탕님 공주에서 주말하고 계십니다. 어. 자, 그 내 건데? 아, 언니 한 모금 빨아먹어 그럼.
어.
저 노래 준비될 동안.
나는 내 거 뭔지 몰라서 내 거 빨고 지 것도 빨고. 언니 왜 자꾸 내 것도 빠냐고 그래. 뭐 자꾸 <laughs> 말이 이상하잖아. 왜 자꾸 지 거 빠냐고.
아, 한 가지만 빨아야 되는데 두 가지, 세 가지 가지고 먹을 거 욕심, 욕심 있어가지고 자꾸 내 거, 내 거, 아, 빨대 바꿔주세요.
맛있다.
어. 루, 루즈 다 먹었네.
그냥 그냥 먹어. 자, 갑시다.
자, 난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또 요번에도 응원의 박수와 함성 많이 해주시면서, 자, 나공주와 조팔자가 함께하는 난타 공연 들어갑니다. 차렷! 경례! 갑니다. 음악 올려주세요. 이거, 이거, 상비용. 힘!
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.